안녕하세요, 지우삼촌입니다. 자, 드디어 달빛 조각사가 공개되어서 프롤로그 영상이 나왔는데 프롤로그 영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시작해볼까요? 주인공이 자 위드, 위드가 나왔죠. 그리고 화면을 터치해 표시된 지점으로 이동하세요. 잠깐 이동을 할 수 있게 만들어놨어. 프롤로그도 이동을 하게 되면 자 이렇게 여동생이 나오죠. 여동생과의 대화가 시작되는 것 같아. 뭐야, 오빠 왔어 라고 말하고, 자, 왜 이제 와? 어, 미안해, 가해 학생 봐주고 오느라 좀 늦었어. 프롤로그를 잠깐 보면서 내가 느낀 게 뭐냐면, 약간 소설 원작하고는 약간 다르다고 느낀 게, 원작에서는 주인공이 오빠랑 동생이 나오는 거는 맞는데 이렇게 잘 사는 집안의 어, 학생들이 아닙니다. 원작상에는 정말 찢어지도록 가난한 집에서 할머니랑 같이 살고 있거든. 근데 지금 게임 속 화면에 보면 엄청 잘 살죠. 이 정도면 뭐 집이 와 대골인데 대골 한 백 평 넘을 것 같은데 집 자체가. 어, 자, 로얄로드 발표. 나도 게임 못하고 있어. 대화를 하고 있죠. 음. 후, 다행이다. 부모님 오시기 전에 해야 하니까. 설정 자체가 할머니랑 같이 사는 오빠랑 동생의 설정이 아니라 보니까 아무래도 지금 현대 시점에 조금 맞춘 것 같아. 지금 이제 상황에 맞게. 오늘 엄마 아빠 여행 가는 날이. 자, 게임을 이제 부모님이 없으니까 게임을 많이 할 거라고 이제 공약을 하죠. 우리 지금 청소년들이랑 비슷해. 어, 속보 떴다 하고. 이제 로얄 로드에 관한 이제 정보를 뉴스에서 말해주고 있는 장면입니다. 이제 로얄 로드 가상현실에 대한 게임을 말해주면서 이제 국민들이 많은 이제 흥미를 가질 거라고 소개해주는 장면이고, 이제 다음 장면이 중요한데 보면, 자, 여기서 게임 공약을 걸게 됩니다. 유병준 박사는 베루사 대륙 통일 시 월 매출 십 퍼센트 주식 오 퍼센트를 주겠다라는 파격적인 조건을 발표합니다. 와, <laughs> 나도 하고 싶다 이거. 나도. 아니, 매출의 십 퍼센트랑 주식을 오 퍼센트 주겠다라는 파격적인 조건을 발표. 야, 이거는 뭐야? 이거는 무조건 해야지. 이거는 이거는 무조건 해야 됩니다. 그래서 주인공도 아싸, 야, 이거 이 설정은 똑같은 것 같아. 이 설정은 뭐냐면 주인공에 관한 설정인데, 주인공 자체가 원작에서도 돈을 엄청 좋아하죠. 돈을 엄청 좋아하는데 이 게임에서도 이렇게 표현을 해놨는데, 원작에서 주인공이 돈이 필요한 이유는 워낙 가난하기 때문에 여동생을 대학을 보내기 위해서 돈이 필요한 거거든. 근데 이거는 지금 그건 아닌 것 같아. 자기 자신이 좀 돈이 필요한 것 같아요, 보니까.
자, 이렇게 해서 베루사 대륙 통일 내가 하겠어라고 주인공이 말하고, 자, 자유롭게 이동하는데 이게, 어, 머신을 찾아가지고 이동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머신을 찾으려고 제가 이렇게 막 움직여 보는데, 아니, 머신을 잘 찾을 수가 없었어, 처음에. 자, 주방에도 가보고, 이런데 움직여 보니까 뭐, 어, 어, 여동생하고 터치 되니까 뭐 여동생이 밥을 먹는다고도 하고, 여러 군데 가보죠. 자, 왼쪽으로 가보니까, 자, 아마 주인공의 방 같아. 이제 머신이 보입니다. 그래서 방 안으로 들어가서, 자, 방, 어, 방 내부도 한번 보고요. 보세요. 야, 주인공 방이 <laughs> 엄청 좋아. 방도 크지만, 이 어린애 집에 지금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고, 머신도 설치되어 있고, 엄청 부자입니다, 일단 주인공이. 기계에 누워서 이렇게 로얄로드에 이제 이동하는 첫 장면, 이렇게 프롤로그를 만들어 놨네요. 자, 이런 식으로 달빛 조각사 프롤로그가 완성되었습니다. 그러면서 나오는 게 뭐냐면 서버 선택이라든지 캐릭터 선택이 드디어 나오거든요. 저는 사전 예약을 해가지고 네차크라는 서버를 이렇게 받았는데 바꿀 수도 있는 것 같은데 굳이 바꾸지는 않고 그냥 그대로 한번 받은 서버를 진행해 볼 예정이고요. 보시면 신규, 화령, 제피, 파보, 검치 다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뭐 참고로 말씀드리면 여기 있는 서버 자체가 뭐냐면 전부 다 원작에서 나온 이름들을 다 따서 만든 서버입니다. 화령 같은 경우에는 원작상 나오는 자 주인공하고 같이 다니던 자 무희의 이름이고, 그리고 검치 같은 경우에는 현실 세계에서 주인공의 사부님이었죠. 사부님이었는데 그 사부님도 이제 가상 세계에 들어와 가지고 게임을 하게 되는데 검치라는 이름으로 게임을 시작하게 됩니다. 여러 가지 서버가 나오고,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게 이제 캐릭터 선택이 나옵니다. 캐릭터 선택이 나오는데 우리가 본 바에 의하면 스킬이 두 가지만 나왔었죠. 두 가지만 나왔었는데 스킬이 총 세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스킬이 보시면 왼쪽에 총 세 가지가 나와 있고, 그리고 전사, 마법사, 궁수, 성기사 나중에 선택, 그리고 남자 여자 캐릭터 성별도 바꿀 수 있어 있는 것 같아요. 남자 여자 캐릭터 성별도 바꿀 수 있습니다. 보시면. 자, 복장도 미리 보기로 이렇게 다 바꿀 수가 있습니다. 복장도 미리 보기가 가능하고, 복장 자체도 선택이 가능하고, 그리고 공격 스킬에 대해서 나오죠. 첫 번째 스킬 폭풍 검격이고, 두 번째 스킬이 복수의 깃발인데 자신의 물리 치명타 피해가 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세 번째 스킬이 이제 파쇄 공격 이렇게 나옵니다. 파쇄 공격 보시면 되고요. 마법사 한번 볼까요? 마법사.
마법사, 마법사 공격을 보게 되면, 자, 첫 번째 공격이 fireball 공격이 있습니다. Fireball 공격. 자, 두 번째 스킬이 서리우박이고, 세 번째가 유성소환입니다. 원래 제작사가 공개한 거는 두 가지 공격이었는데 총 세 가지 스킬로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자, 그리고 이렇게 남자, 남자 캐릭터로, 와, 남자 캐릭터 멋있어. 자, 여자 캐릭터. 외형, 자신이 원하는 외형으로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신이 원하는 외형으로. 궁수, 궁수 한번 보실까요? 궁수 공격을 보시면, 자, 강화 화살이라는 공격이 있고요. 첫 번째 공격이. 첫 번째 스킬이, 자, 공개되지 않았던 다들 스킬인 것 같아. 보면 펫의 공격력이 십 퍼센트 증가하고 펫의 피브이피 전투에서 피해 방어가 이십오 퍼센트 증가합니다. 다들 펫을 다니, 들고 다니면서 공격을 할 수가 있죠. 궁수뿐만 아니라. 근데 궁수의 공격 자체가 스킬이 펫의 공격력이 십 퍼센트 증가하는, 자, 스킬이 있고 방어가 이십오 퍼센트 증가한다는, 자, 스킬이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스킬은 바람의 분노라고, 자, 이 초 동안 상대에게 스턴을 걸어줍니다. 자, 여자 캐릭터로도 바꿀 수가 있고, 자, 헤어라든지 얼굴도 자신이 원하는, 제가 랜덤 외모를 한번 해봤거든요. 자, 이렇게 귀여운, <laughs> 자, 귀여운, 약간 이거는 정말 애니메이션 같은 느낌이야. 이렇게 해놓으니까. 맞지, 얘들아? 성기사 한번 볼까? 성기사. 남자로 바꿀 수가 있고, 남자로 캐릭터를 바꾸면, 자, 공통적으로 점프를 하면서 캐릭터가 변신되면서, 성기사 남자 캐릭터는 보니까, 자, 왼쪽 눈에 이렇게, 자, 칼자국이 이렇게 있습니다. 와. 스킬 한번 볼까? 심판의 철퇴라는, 자, 첫 번째 스킬. 두 번째 스킬이 우리가 몰랐던 스킬인데 여신의 가호라는 스킬이고, 범인의 파티원의 에이치피를 삼백 즉시 회복합니다. 이거 힐러의 스킬이죠. 아무래도 성기사다 보니까 힐러의 스킬을 두 번째 스킬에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프레야 빛이라는 세 번째 스킬이 있고요. 다섯 번째, 다섯 번째 제일 중요한 무직이지. 무직이 뜨는데 무직에 보시면 중요한 점이 무직 자체의 스킬에 대한, 어, 소개가 전혀 안 나와 있어. 이때까지 전사, 마법사, 궁수, 성기사 같은 경우에는 왼쪽 하단에다가 스킬에 대한 소개가 나와 있었거든. 스킬에 대한 소개가 전혀 없습니다. 무직을 선택해야지만 조각사라는 새로운 직업을 가질 수가 있는데, 자, 이거, 어, 스킬 자체가 나와 있지 않으니까 약간 고민되기는 고민돼. 이 무직을 선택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자, 지금까지 달빛 조각사의 프롤로그랑 직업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특이한 점이 뭐냐면 다섯 가지 직업 중에서 전사, 마법사, 궁수, 성기사의 스킬이 두 가지가 아닌 세 가지였다는 것, 그리고 무직을 선택하게 되면 무직에 대한 스킬에 대한 정보가 전혀 없습니다. 자, 이렇게 캐릭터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 지금 바로 삼촌은 캐릭터를 선택하지 않고 다섯 시에 방송을 켜가지고 우리 조카들이랑 캐릭터 선택하는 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섯 시에 삼촌 다시 실시간 방송을 켜서 우리 조카들이랑 캐릭터 선택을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다섯 시에 만나요. 뿅.